처음에 도슨트랑 큐레이터, 큐레이터, 도슨트랑 큐레이터 즉, people, 사람들, 어떤 사람들? keep, keep이 오형식 동사거든? 목적어, 목적보어, 목적어를 목적보어하게 하다, 하게 하는 즉, 예술을 enjoyable, 즐길 수 있는 예술을 즐길 수 있게 해주는 누구? 사람들이, 도슨트랑 큐레이터다 if you, 만약에 너가 have ever, have pp, 현재 완료지 현재 완료인데 ever 나오면 뭐야? 현재, 아 경험용법 경험, 다 암기야 결국엔 ever, 그래서 경험용법 뭐뭐 해본 적 있다 너가, 그 다음에 ever은 뜻이 지금까지란 뜻이거든 그러니까 너가 지금까지 been to an art museum, 미술관에 가본 적이 있다면 been to는 또 가다잖아? 다면 이후 너는 may have encountered 마주치다. 마주쳤을지도 몰라. 두 센트랑 큐레이터를. 그 다음에, while these 이러한 two r u l e 두 가지 역할은 may appear similar. appear 자동사여서 뒤에 형용사거든. while, 뭐뭐 이지만. These two rules may appear similar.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they, 그들은 actually 실제로 have quite. 상당히 different 다른 responsibility 책임이 있다. 단점 다음에 ing 현재분사. 뭐 하면서 requiring different skill 다른 스킬 기술을 필요로 하면서 with the word 그 단어 어떤 단어 d o scent라는 그 단어는 coming from 왔어. 라틴 word 라틴어에서 왔는데 도슨트라는 유래한 단어로 근데 어떤 단어? 미닝 현재 분사 의미하는 t 티치 Teach 가르치다를 의미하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유래한 단어로 도슨트는 R 가이드 가이드이다 근데 후 어떤 가이드 앞에 또 꾸며주지 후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후 리드 뮤지엄 투어그 박물관 투어를 리드하고 안내하다. 그 다음에 and provide 얘는 v,e 병렬이지 이렇게 1번, 2번 병렬 그 다음에 information 정보를 provide 제공하는 가이드래 about 뭐에 대한 정보? artwork 예술 작품과 그리고 artist 예술가 작품과 예술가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는 가이드 그 다음에 featured in an exhibition 전시회에 featured 출품된 <laughs> 갑자기 이디 나온 거야 과거분사 pp 꾸며 주는 거지. 그다음에 they 그들은 are usually 일반적으로 volunteer 자원봉사자들이다. 후 근데 어떤 자원봉사자들 have a v, have a passion 열정이 있고 for art 예술에 대한 열정이 있고 and 그리고 또 v, 2번 병렬. enjoy. e n j o y 는 뒤에 동명사 취하는 동사지. 그래서 i 있었지? sharing their knowledge. 그들의 그 지식을 sharing 공유하는 것을 즐기는 자원봉사자들이다. 그다음에 to carry out 수행하다. 수행하기 위해 they are their responsibility 책임을 effectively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do c e n t 는 need 필요해 specialized 전문화된 training 전문 교육을 받아야 된다. in presentation 발표 and 그리고 communication 의사소통 스킬 기술에 대한 전문 교육을 받아야 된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curator는 are professional, 전문가이다. professional? 전문가로. Who, 근데 어떤 전문가야? Who부터 문장 끝까지 가 앞에 꾸며주지. Who. Design. Design하고 and organize. 이게 병렬, 이렇게. 조직하는. 뭐래? Exhibition. 전시회를 이제 디자인하고, 기획하고, organize. 뭐 준비하는. 전문가래. 그 다음에, with the word. 그 단어로. 단어. Curator는 단어는 또 coming from 왔어. 라틴어 의미. meaning 의미하는 라틴어. 뭐를 의미해? Uh, to take care of 돌보다를 의미하는. Curator는 determine 정하다. 뭐를 정해? The main theme. 주요 주제. 주제를 정하고, of each 각각의 exhibition. 전시회의 주제를 정하고. 그 다음에, uh, 이게 1번. Select, Select 2번. And Arrange 3번. 이렇게 병렬이지. Select, 선택하고 선정해. 모를 Artwork that. 근데 어떤 Artwork? That부터 반점이 있으면 반점에서, 반점에서 가로답고 앞에 하다표. 어떤 Artwork fit with. 맞는, 맞다. 뭐에 맞다? With the theme. 그 주제에 맞는 작품을 선정해서 그 다음에 Arrange, 배치하다. 그들을 배치한다. In on. Engaging way 매력적인 방식으로 위치부터 문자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앞에 어떤 방식이야 Captivate, c o m 사로잡다 사로잡을 수 있는 The audience 관객들을 사로잡을 수 있는 그 다음에 Curator는 are 동사 typically 일반적으로 employed 고용되다 뭐에 의해 고용돼? by museum 박물관에 고용돼서 and 그리고 are v1 are 아, expedited to 기대돼 to possess 근데 기대 뭐가 기대돼? possess 이 자체를 근데 소... 소유하다거든 possess가 소유 해야 한다 뭐를 소유해야 해? advanced 고급 degree 학위를 소유해야 돼 소유인 아티스트리 역사 미술 역사학 미술사 뮤지엄 스터디 박물관학 또는 어 리레이티드 관련된 필드 분야에 디스파이트 모모에도 불구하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데이 아 그들의 디스팅트 뚜렷이 다른 역할 뚜렷함 뚜렷한 역할에도 불구하고 보스 도슨트 그토슨트랑 그리고 큐레이터는 s h r e 공유한다. 아 c o m 공통된 목표를, 즉 e n r 풍부하게 만든다는 every visitor, 모든 방문객 방문객들의 그 e x p e r i 경험을 풍부하게 만든다는 공통된 목표를 공유한다. 이게 디미노